송가인 사랑해. 진짜로?
여기에서 모니터 레벨 두 개만 더 주세요.
밖에 안 나온대.
헤이, 둘,
나 두 명씩.
제가 됐다 그랬는데?
가수님 사랑합니다.
겁나게 사랑해요, 가수님.
헤이, 둘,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항상 응원합니다.
하나, 둘, 셋, 둘, 하, 헤이.
가수님, 이번 생은 송가인이어라. 지금 이대로 이 모습 이대로 쭉 함께해요.
하나, 둘,
가수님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하트 뿅뿅뿅뿅.
둘, 셋.
송가인 사랑해. 가인이 사랑해요. 인자는 막걸리하러 대박나세요.
하나, 둘,
예.
하나, 둘, 셋.
가수님 사랑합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영원히 응원합니다. 우리는 가수님 사랑합니다. 우리 가수님 사랑합니다.
둘, 셋.
빨리 와.
하나, 둘, 셋.
얼른 왔어.
하나, 둘.
가수님 사랑합니다. 하나, 둘, 셋.
마이크를 테스트하겠습니다.
알았지? 하나, 둘, 셋. 가수님
가수님
4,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또 왔어요.
4,
겁나게 좋아합니다.
4, 둘,
막걸리야 대박이어라.
결혼해달라고 하고 싶습니다.
대박 나세요.
막걸리야 대박이어라.
대박이어라.
결혼하고 싶습니다.
화이팅! 대박이어라.
가수님 사랑합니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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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와우. 와우. 우리 가수님 모셨네. 와우. 여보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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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시작. 사랑해요 송가인. 막걸리여라. 빛깔 송가인. 막걸리 사랑해. 막걸리 사랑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사랑해요. 막걸리여라. 감사합니다. 가수님 사랑합니다. 오늘도 날씨가 더운데 공연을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기 있잖아.
안돼, 안돼. 150에 맞춰. 150, 150, 150. 원래 가운데도 안 빼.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우리 모두 뱃놀이 가자. 사람이 살면은 몇백 년 산다고 하둥하둥 욕심을 내라. 오늘같이 좋은 날, 오늘같이 좋은 날 아니 놀고 무엇하리. 어차피 인생이란 한 번뿐인데 웃으면서 살아갑시다. 음향이 조금 푸른 바다에 너를 쳐라 사랑하는 정든님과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우리 모두 막걸리 먹자. 사람이 살면은 몇백 년 산다고 하둥하둥 욕심을 내라. 오늘같이 좋은 날, 오늘같이 좋은 날 아니 놀고 무엇하리. 어차피 인생이란 한 번뿐인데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어차피 인생이란 한 번뿐인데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스피커를 네, 여러분 리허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이야, 우리 여긴 여러분 많이 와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아직 공연이 시작하려면 얼마나 남았죠? 아유, 2시간이나 남았어.
백화점 안에는 사람이 드글드글 많은데 여기는 어째 조금밖에 없으니까 AGAIN 여러분이 가셔가지고 7시부터 송가인이가 여기서 막걸리 페스티벌을 하니까 빨리 오시라고, 이벤트도 하고 막걸리도 준다고, 백화점에서 쇼핑하는 사람들 다 데리고 오시는 분들한테는 <laughs> 1인당 10명은 너무 많아요. <laughs> 그럼 여기 다 꽉 차고 안 또 못해. 사람들 많이 데리고 오세요. 아시겠죠? 그럼 막걸리 맛도 보고 홍보도 되고 얼마나 좋아요? 네. 자리만 차지하고 있지 말고. 여기 앉으나 저기 앉으나 다 가까워 다 잘 보여요. 가인이가 이따 밑으로도 내려가고 할 테니까 오늘 막걸리 페스티벌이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합시다. 아시겠죠? 우리 이렇게 막걸리 먹는 것도 있나요? 이따가? 막걸리 한 잔 주시나요? 아, 건배사도 있대요. 건배사. 자, 다 그 19세 이상이시니까 막걸리 한 잔씩 하시면서 <laughs> 막걸리 페스티벌이니까 뭐 막걸리 먹을 수 있겠죠 뭐. 네. 어머, 안주도 가져오셨어요? 홍어? 홍어를 가져왔어요? <laughs> 그 안주 먹으면서 해도 되나요? 저희 괜찮나요? <laughs> 이런 페스티벌은 없을 것 같은데. 네. 이따가 7시에는 여기 객석이 꽉 찬 자리를 좀 가인이가 보고 싶은데 기대해도 좋을까요? 그래도 가인이가 김포까지 왔는데 여기 사람 많다는 우리 롯데몰을 왔는데 안에서는 쇼핑 많이 하고 계시니까 이따 좀 모시고 오세요. 그리고 AGAIN이 아닌 일반 또 팬 여러분들도 계시니까 좀 잘 좀 챙겨주시고요. 아시겠죠? 그럼 우리 저 이따 봬요. 네. 이따가는 이벤트도 준비돼 있고 가인이가 노래도 불러드리고 뭐 여러 가지 이벤트가 또 많으니까 어떤 이벤트 제일 하고 싶으세요? 아, 러브샷. 그리고 막걸리 마시기 원샷. 그럼 오늘 취해가지고 집에 못 갈 것 같은데. <laughs> 네. 이따가 여러 가지 이벤트 준비돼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모시고 오세요. 네. 자리 맡아놓으려면 뭐 가방 같은 거 내려놓고 가면 되죠 뭐. 네. <laughs> 근데 객석에 의자가 좀, 조금 부족할 것 같기도 하고, 그쵸? 네. 그러니까, 이따가 7시에 준비하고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음향 좋습니다, 감독님. 네. 노래할 맛 나네요. 네.
바로 가실게요. 이쪽으로 가실게요.